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재무주치의 닥터 이재무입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 보시고 구독하기와 좋아요 그리고 알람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닥터 이재무 저저번 주부터 계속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뮤즈코코에서 제공되는 45,000원 상당의 앰플, 20,000원 상당의 폼클렌징 제공되고 있고요. 닥터 이재무의 30살 이전에 1억을 모아라, 네, 책 증정 이벤트까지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영상 올라오는 영상에 댓글 열심히 달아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총 10분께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구독자분들이 영상 보시고 ETF에 대해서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ETF에 대해서 오늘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ETF 펀드는요, 여러분들이 평소에 하던 어떤 펀드랑은 개념이 좀 달라요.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있는 적립식 펀드 그리고 거치식 펀드와는 약간 좀 다른 개념이죠. 자, 적립식 펀드 같은 경우에는 매달 일정 금액을 적립하면서 운용해가는 펀드고요. 거치식 펀드는 내가 목돈이 있을 경우에 그 목돈을 거치해서 운용하는 펀드를 거치식 펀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이 ETF 펀드는요, 여러분들이 주식처럼 실시간 거래를 할 수 있게 거래소에 상장시켜놨다 라고 이해하시면 굉장히 이해하시기가 편할 거예요. 그래서 주식처럼 펀드를 샀다가 팔고 샀다가 팔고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닥터이재무도 펀드를 할 때는 이 ETF 상품들을 많이 활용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ETF가 사고 팔기가 굉장히 유연하기 때문에 저는 ETF를 많이 활용하고 있고, 그리고 수수료, 거래 수수료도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ETF를 많이 활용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펀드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ETF도 관심 있게 보시면 되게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크게 한 두 종류로 나눠져 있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이 ETF는요, 코스피, 코스닥, 나스닥, 항생 이런 시장의 지수에 따라 어떤 수익률이 결정되는 시장 지수형 펀드가 있고요. IT, 반도체, 보험, 화학 이런 어떤 특정 업종의 지수에 따라서 수익이 결정되는 이런 섹터 지수형의 어떤 ETF 상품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실제 ETF를 투자하기 위해서 이제 막 각종 이제 금융 앱들에 들어가 보고 ETF 상품들을 쭉 검색을 해보면, 그러면 이제 펀드 명에 대해서 이제 머리가 아프기 시작합니다. 근데 오늘 이 펀드 명에 대해서 제가 쉽게 볼 수 있는 방법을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이 딱 들어가 보면 처음에 뭐 이건 코스닥이나 뭐 이런 거랑 비슷한 것 같아. 뭐 코덱스, 그리고 뭐 타이거 이런 게 가장 처음에 붙어요.
근데 이 처음에 붙는 코덱스, 코덱스 하면 어디서 하는 거? 삼성자산운용에서 하는 거, 타이거, 미래에셋 자산운용에서 하는 거죠. 그리고 그 뒤에 붙습니다. 코스닥 150, 뭐 코스피 200, 뭐 이런 식으로 뒤쪽에 이제 상품에 또 이름이 추가가 되는데요. 요 부분이 중요해요. 코스닥 150이라고 하면 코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상위 150개 기업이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좀 편할 것 같아요. ETF는요, 그 주식시장이 조금 침체됐을 때 조금 활용할 수 있는 상품들이 있어요. 그래서 사실 주식시장이 침체된다고 하면 사실 우리가 뭐 코스피 지수 이것도 당연히 침체가 되겠죠. 코스피, 코스닥도 당연히 침체가 되기 때문에 이러한 주식시장이 침체되고 어려운 시기에 반면에 빛을 볼 수 있는 상품들이 있습니다. 이게 ETF에는 적용이 돼 있는데 사실 우리가 주식으로 따지면 약간 공매도 개념과 굉장히 가까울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이 ETF에는 개인 투자자들도 참여할 수 있는 인버스라는 상품이 있어요. 뭐 코덱스, 코스닥 150, 인버스라는 이름이 붙으면 거꾸로 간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이 수익이 두 배가 떨어진 거야. 그러면 떨어진 만큼 우리는 우리의 수익률은 올라간다는 얘기죠. 이런 주식시장이 전체적으로 침체됐을 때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인버스 상품들을 활용하기도 합니다. 닥터 이재무도 2018년도에 인버스 상품을 활용해서 수익을 좀 많이 봤던 어떤 경험이 있습니다. 레버리지 상품을 잘 활용하면 또 수익을 크게 낼 수 있습니다. 이 레버리지 상품은요, 이 수익과 손실이 두 배씩 움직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1.5%가 났어요. 그러면 얘는 3%의 수익이 나는 거예요. 그리고 특정 지수가 1% 하락을 했어요. 그러면 2%의 마이너스가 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두 배씩 움직인다. 자, 2017년도에 닥터 이재무는요, 주식시장의 흐름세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갖고 저는 레버리지에 과감하게 투자를 했거든요. 그래서 수익을 굉장히 많이 봤던 경험이 있는데, 이 시장 지수가 굉장히 좋아질 거다, 앞으로 주식시장이 굉장히 호황이고 되게 좋아질 거다라고 생각이 들 때는 이 레버리지를 건드려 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인데, 만약에 반대로 주식시장의 흐름이 좋지 않아, 그때 레버리지를 건드면 될까요? 안 된다는 거죠. 그렇게 건드리면 여러분들 수익 두 배씩 빠진다는 거거든요. 오늘 이 알려드린 이 세 가지 있죠. 기본적으로 뭐 섹터 지수형과 그냥 지수형 ETF, 이거는 그냥 내가 오르는 수익만큼만 올라요. 지수의 수익률에 따라서 그냥 내 수익률에 반영이 되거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수익률이 마이너스가 막 하락세로 떨어질 때는 인버스를 활용하면 되고, 그리고 세 번째, 너무 호황이야, 너무 주식시장이 너무 좋아요. 그러면 레버리지를 건드려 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기본적인 요 세 가지 정도만 여러분들 알고 투자하신다면 훨씬 더 투자하는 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안녕.